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은 우리 산소 동위원소 가지고 고기후를 연구했었는데요. 이 부분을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려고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 과거의 기후를 알 수 있던 방법이 정말 다양합니다. 산호로도 알 수 있고요. 나무 나이테, 그리고 꽃가루 가지고도 알 수 있었는데요. 우리가 관심 있게 볼 부분은 빙하 속에 있는 산소들을 가지고 연구하는 방법입니다. 빙하 속에 있는 산소를 가지고 과연 어떻게 과거의 기후를 알 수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위원소란 무엇인가부터 알아야 되는데요. 원자번호가 같지만 원자량이 다른 원소를 동위원소라고 합니다. 선생님이 그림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우리 수소는 주기율표에서 몇 번이었나요? 1번이었습니다. 보시면은 수소 1, 1, 1 이렇게 적혀 있는데 위에 숫자를 보니까 여기는 1이지만 2, 3 이렇게 뭔가 다른 수소가 존재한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그림에서 보시면은 P라고 적혀 있고 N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우리 P는 프로톤, 양성자이고요. 그 다음에 N은 뉴트론, 중성자입니다. 지금 양성자의 개수, 이 빨간색은 하나밖에 없는데 파란색의 개수가 다 다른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자번호, 즉 양성자의 개수가 같지만 원자량, 우리 원자량은 그럼 또 뭐냐 라고 물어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원자량은 쉽게 말해서 상대적인 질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우리 탄소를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요. 우리 12탄소라는 게 있어요. 화학을 잘 모르더라도 탄소는 아시죠? 우리 탄소 원자의 질량을 12라고 할 겁니다. 그래서 탄소 이 10이라는 걸 가지고 기준을 정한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상대적인 그 질량을 나타낸 게 원자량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더 쉽게 말을 해볼게요. 수소라는 큰 가족이 있는데 수소 구성원들이 얘는 질량이 1, 얘는 질량이 2, 얘는 질량이 3 이런 식으로 질량이 다 다른 수소들이 있다라는 거고 그걸 동위원소다라고 합니다. 우리 수소와 마찬가지로 산소도 동위원소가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8P8N, 그래서 16산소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 보니까 얘보다 뭐가 더 늘어났나요? 그렇죠. 지금 N이 두 개 늘어난 10N 보이시죠? 그래서 이처럼 원자 번호는 같으나 질량이 다른 그런 16산소, 18산소가 이렇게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산소의 원자량은 일반적으로 16입니다. 우리가 그냥 보통 알고 있는 산소. 하지만 17, 18 원자량을 가진 산소가 우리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16, 17, 18 이런 많은 산소들이 있는데 이 중 빙하코어를 이용한 과거 기후 복원에 사용되는 산소는 16산소와 18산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이 16과 18산소 가지고 과거를 알아낼 것이다 라는 거고요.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알아낼 것인가? 선생님이 그림을 한번 힘줘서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바다가 있고요. 우리 바닷속에 산소들이 녹아 있습니다.
16산소, 18산소, 정말 많은 산소들이 이렇게 녹아 있는데요. 우리 바닷물이 증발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름을 만드는데요. 언젠간 이 구름이 비도 내릴 것입니다. 그 말은 바닷물이 증발을 할 때 16산소와 18산소가 그 수증기 속에 들어있고 우리 구름 속에도 이런 16산소와 18산소가 존재한다라는 것이지요. 이런 식으로 구름을 한번 확대해서 보면요. 16산소와 18산소가 이런 식으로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도대체 이거 가지고 뭘 어떻게 알겠다는 거냐? 그것을 알기 전에 빙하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빙하라고 하는 것은요, 천천히 움직이는 거대한 얼음 덩어리입니다. 우리 둘리가 살고 있는 그 빙하. 중력과 높은 압력으로 천천히 흘러내린 눈으로부터 형성된 것입니다. 눈이 이렇게 내립니다. 우리 추운 지방에서는 비가 이렇게 눈으로 내리겠죠. 그 눈들이 중력과 높은 압력으로 천천히 차곡차곡 쌓이게 되는 것, 그게 빙하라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처음에 눈송이 생깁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점점 높은 압력을 받으면서 이런 식으로 점점 두꺼워지는 게 보이시죠? 서로 엉겨붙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말 단단하고 거대하게 이제 성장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산소 동위원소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빙하기를 한번 생각해보자 라는 거예요. 지금 머릿속에 빙하기 한번 생각해 주시고요. 바다에서 과연 증발이 잘 일어날까요? 우리 빙하기 때는? 우리 증발이 잘 일어나려면은 따뜻한 태양도 있어야 되겠죠? 하지만 우리 빙하기 정말 춥습니다. 그래서 쉬운 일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자연은 평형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우리 화학에 관심 있는 분들은 동적 평형 상태 생각해 주시면 더 쉬울 것 같은데요. 그러한 자연의 요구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증발을 해야 한다면은 16산소와 18산소 중 어느 것이 더 증발하기 쉬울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우리 16산소, 18산소 누가 더 무겁나요? 18산소가 더 무겁죠. 그러면은 18산소는 증발하기 위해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요. 그 말은 16산소가 18산소보다 더 증발하기 쉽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더 가벼운 16이 증발을 더 잘하겠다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우리 빙하기 때는 증발이 따뜻할 때보다 덜 일어납니다. 하지만 증발은 어쩔 수 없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일어난다면은 16, 18 두 개를 고려했을 때 16산소가 더 증발이 잘 일어날 것이다 라는 거. 선생님이 다시 바다를 가져왔고요. 여기에 18, 16 이런 식으로 산소들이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하나는 빙하기일 때 구름, 그 다음에 간빙기, 빙하가 녹는 그러한 간빙기일 때 구름을 생각해 볼 건데요.
우리 빙하기일 때는 16, 18 누가 더 많나요? 그렇죠. 지금 16은 5개인데 18은 하나밖에 없죠. 왜냐면 빙하는 추우니까 우리 추울 때 18산소가 16보다 증발이 덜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증발을 했을 때 16산소가 더 잘 일어나므로 우리 구름 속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16이 더 많을 것이다. 반면에 간빙기일 때를 볼까요? 지금 간빙기 살짝 빙하기보다 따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8산소가 이 빙하기일 때보다 더 증발을 잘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보다 18산소가 더 많은 게 보이시죠? 여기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 개, 세 개네요. 이런 식으로 18산소는 간빙기일 때 더 많은 비가 보인다라는 거죠. 이처럼 빙하기와 간빙기일 때 16, 18 산소의 비가 다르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기온이 낮았던 빙하기 때에는요, 구름을 이루는 수증기 속에 18산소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증발이 어려우니까. 이러한 구름 속에 있는 수증기가 겨울철에 눈으로 내린다면 과연 어떻게 될까요? 우리 아까 빙하, 눈들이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서 내린다라고 했죠? 그러면 그 빙하는 현재 대기 속에 있는 이 구름의 상태에서 그대로 우리 수증기가 오는 거거든요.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우리 빙하 속 18산소 또한 적을 것이다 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겠죠. 우리 결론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빙하기에는 간빙기에 비해 해수 중 산소 동위원소의 비는 높아집니다. 그러나 빙하 속의 산소 동위원소 비는 낮아진다. 이게 우리가 알고자 하는 산소 동위원소 비의 결론입니다. 아시겠어요? 또 한번 적어볼게요. 선생님은 반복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우리 18산소와 16산소의 비를 가지고 과거의 기후를 알 수 있는데요. 만약에 빙하기 시절이 된다면은 우리 18산소와 16산소 둘 중에 증발 누가 덜 일어나나요? 그렇죠. 얘가 더 무겁기 때문에 덜 일어나겠죠. 그러면은 빙하기 전보다 상대적으로 우리 대기 중에는 이 18산소와 16산소의 비가 낮아지겠죠. 왜냐면 18산소 증발 안 되니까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빙하기 때는 이 18산소와 16산소의 비가 이렇게 줄어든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우리 빙하 속은 이렇게 줄어드는데 늘어나는 곳이 있습니다. 어디가 늘어날까요? 이거는 한번 생각해 보시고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그래프 자료 한번 해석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이런 식의 그래프를 선생님이 하나 가져왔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어려워하는 게 자료 해석이거든요. 우리 X축을 보니까 현재로부터 뭐 몇만 년 전 이런 게 나타내져 있고, 그 다음에 Y축을 보니까 18산소와 16산소의 비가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정도의 모습이 보이나 B 같은 경우는 현재보다 낮은 모습이 보이고 우리 이 부분은 현재보다 살짝 높은 모습이 보이죠. 그래서 이 그래프 우리 여태까지 이야기했던 걸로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A 시기보다 B 시기에 빙하의 산소 동위원소비가 어떤가요? 그렇죠. 지금 B 시기가 A 시기보다 낮은 모습이 보이죠? 그 말은 평균 기온이 A 시기보다 B 시기에 낮음을 우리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B 시기에 빙하 속에 있는 그 18산소, 16산소의 비가 낮죠. 그래서 평균 기온은 A 시기보다 B 시기에 낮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짧게나마 산소 동위원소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지 않나요? 우리 지구과학은 과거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미래도 알 수 있는 정말 재밌는 학문입니다. 아무튼간 여러분들 산소 동위원소비 이해하셨으리라 생각을 하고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